내일 뵙겠습니다.
Got my heart no.
안녕하십니까. 10시 41분입니다. 오늘도 어제와 같은 루틴으로 하루를 보냈습니다. 영상을 빨리 찍는 이유는 너무 피곤해요. 몸도 좀 지친 것 같고 마음도 조금 꺾였겠죠? 아니라고 계속 부정하고 있는 중이긴 합니다. 아, 힘들지 않아. 당연히 하는 거지. 얼마 안 남았으니까, 거의 다 왔으니까. 배 안 고파. 물 안 먹고 싶은데 생각 안 하면서 지내니까 잘 버텼죠. 엄청 잘 버틴 것 같아요. 막 아 배고파, 아 목말라, 아 물 먹고 싶어, 아 햄버거 먹고 싶어 이러지 않았던 것 같아요. 대신 흡연이 좀 늘었죠. 내 몸에 넣을 수 있는 것 중에 유일한 진짜 0칼로리긴 한데 내일은 물 1.5리터일 거예요. 아마 고구마 300g, 닭가슴살 4개, 그게 전부일 겁니다. 내일은 휴무예요. 드디어 2주 만에 휴무입니다. 내일 할 일은 내일 PT 수업이 있어서 운동을 갔다가 집에 돌아와서 간단하게 집안 정리를 하고 왁싱을 받으러 갑니다. 처음 받아봐요. 너무 무서워요. 바프보다 그게 더 무서운 것 같아요. 이렇게 막 하고 막 그러잖아요. 엎드려서 막 이렇게 다리 막 이렇게 해갖고 제가 왁싱 후기도 나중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신 왁싱이에요. All nude. 그러니까 저는 생닭이 되는 거죠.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. 신기하기도 할 것 같고. 그래서 오늘은 영상을 좀 일찍 켜고 일찍 끄고 빨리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. 그냥 쌍꺼풀이 없는 눈인 것 같은데 쌍꺼풀이 생겼어요. 아무튼 오늘 하루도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. 편한 밤 되시고요. 내일 뵙겠습니다. 저는 오늘도 이렇게 살아남았습니다. 여러분도 내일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